형쌤입니다. 지수로그함수의 미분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예제 4번 보겠습니다. 루트 x는 2의 y 플러스 2x 제곱에서 요 y의 도함수 값이 마이너스 1을 만족하는 x의 값을 구하라 이랬죠. 그러면 요 문제의 조건을 갖다가 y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이걸 바로 ln으로 바꿀까요? Y 플러스 2x제곱은 ln 루트 x가 되죠. 그러면 ln 루트 x는 2분의 1 ln x가 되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분의 1 ln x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y를 갖다가 미분한 도함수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2x분의 1이 되겠네요. 이게 마이너스 1일 때 x를 구하라는 그 얘기죠. 여기서 양변에다가 2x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8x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2x, 요 방정식의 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4, 2, 1, 1, 여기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네요. 그러면 4x 플러스 1, 2x 마이너스 1은 0이 돼서 x가 양수이죠. 양수 조건에 의해서 x가 양수여야 되니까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루트 안에 있기 때문에 x가 양수죠. 정답은 2분의 1입니다. 두 번째 문제 예제 5번 보겠습니다. Fx가 요 ln식을 갖다가 함수를 미분하라 하는 그 얘기죠. 미분. 그런데 이 절대값이 있는데 2는 양수니까 이 2의 마이너스 x승도 양수죠. 또 플러스로 연결되어 있고, 그래서 이 전체가 다 양수죠. 그냥 미분하면 절대값을 무시하고 그대로 나오면 되겠습니다. 분모로 가고요. 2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분의, 그다음에 분자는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을 미분한 거 도함수를 곱해줘야겠죠. 그래서 이거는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 분의 2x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승이죠. 요 x가 다 있으니까 저번 강의에서도 얘기했지만 이 미지수를 줄이기 위해서 분자 분모에다가 2의 x승을 곱해줄까요? 그러면 2의 2x승 플러스 1분의 2의 2x승 마이너스 1이죠. 이렇게 미지수가 있는 항을 두 개로 이렇게 줄여놓고 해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도함수 구해야죠. f'x는 몫의 미분법 공식을 쓰겠습니다. 분모 제곱분의 분자 미분하면 바로 암산해서 하면 2 곱하기 2의 2x승, 분자 미분하고 분모 곱해주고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분자 곱해주고 분모 미분하면 2, 2의 2x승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요 좀 간단히 하기 위해서 분자를 정리하겠습니다. 분자는 이렇게 곱하면 2 곱하기 2의 4x승, 2 곱하기 2의 2x승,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 곱하기 2의 4x승 플러스 2 곱하기 2의 2x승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게 없어져 가지고 결국 도함수 f'x는 2의 2x승 플러스 1의 제곱분의 4 곱하기 2의 2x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f' ln2의 값을 물어보니까 ln2를 대입하면 2의 2 ln2 승 플러스 1의 제곱분의 4 곱하기 2의 2 ln2 승 이렇게 된 거죠. 지금 2의 2 ln2 승은 2의 ln 4가 되죠. 요 밑수가 서로 같을 때는 요 진수가 바로 값이죠. 이게 4가 되죠. 그래서 대입하니까 4, 1, 25의 제곱 25분의 4, 4, 16이 돼서 25분의 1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1번 fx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2의 x-승분의 f'x가 0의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f알파 곱하기 f베타의 값을 물어봤네요. 요 문제 조건을 보면 요 2는 항상 양수니까 요 값이 0이려면 바로 f'x가 0이다 그 얘기죠. 그래서 도함수를 먼저 구하겠습니다. 연쇄 법칙에 의해서 앞에 거 곱하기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 플러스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미분하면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이게 2x-2 같으니까 합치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2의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요. 인수분해 되네요. x-1 곱하기 x-2 곱하기 2에 x-2 이게 0일 때죠. 결국 여기서 두 근이 바로 나오네요. x가 2라고 2란 얘기네요. 그럼 이거 알파라 그러고 이거 베타라 그럴까요? 그러면 f 1의 값 먼저 구하면 1-5 플러스 7 2의 0승, 2의 0승은 1이니까 결국은 이건 3이 되겠습니다. f2의 값은 4-10 플러스 7 2의 1승이 돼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11이니까 바로 2가 되겠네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하니까 정답은 자연로그 2 플러스 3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강의 마치고 다음 세 번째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